해가 서서히 기울 무렵 거실 의자에 가만히 앉아 창밖을 바라봅니다. 거리에는 아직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가 남아있고 자동차 불빛은 부지런히 오르내리는데 내 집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합니다. 텔레비전도 끄고 불도 조금 어둡게 해둔 채 그저 앉아있다 보면 공기마저 숨을 죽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충전기에 꽂아둔 전화기는 하루 종일 말이 없습니다. 혹시라도 소리를 못 들었을까 싶어 돋보기를 쓰고 화면을 들여다보지만 부재중 전화 한 통 없는 화면만이 묵묵히 나를 마주합니다. 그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지며 알 수 없는 허전함이 스며듭니다. 그 고요 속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고개를 듭니다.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추운 겨울날 내 옷은 해져도 자식 옷부터 챙기던 날들. 반찬 하나 생기면 내 입엔 대충 넣어도 자식이 맛있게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불렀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잠을 줄여가며 벌고 아파도 내색하지 않으며 버텨왔던 시간이 한꺼번에 떠오릅니다. 이제는 자식도 다 컸고 자기 가정을 꾸리느라 바쁘다는 걸 머리로는 잘 압니다. 그런데도 마음은 왜 이렇게 시리고 아린지 모르겠습니다. 이웃이나 지인들이 우리 애가 여행 보내줬다, 용돈을 챙겨줬다 하고 웃으며 말할 때면 나도 모르게 허허 웃으며 우리 애들도 잘해요 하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돌아서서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유난히 무겁고 느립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서운함이라는 감정은 더 또렷해집니다. 이 마음은 참 고약해서 한번 자리를 잡으면 예전에 했던 작은 희생들까지 모조리 끄집어내어 스스로를 더 쓸쓸하게 만듭니다. 그때 그 일도 그랬지, 저때도 나만 참았지 하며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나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자식에게 보냈던 짧은 문자 메시지, 읽음 표시만 남아있고 답은 없습니다. 그 작은 화면 하나가 밤 공기보다 더 차갑게 가슴을 파고듭니다. 이것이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이라 스스로를 달래보지만 자식이라는 두 글자 앞에만 서면 마음은 다시 어린아이처럼 작아집니다. 그저 안부 한마디, 따뜻한 말 한 줄이 그렇게도 어려운 것인지 괜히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내가 준 사랑이 너무 컸던 탓일까요? 아니면 나도 모르게 기대가 쌓여 있었던 걸까요? 누군가에게 털어놓기엔 자존심이 걸리고 자식에게 말하자니 부담이 될까 삼키게 되는 이 감정은 많은 시니어들이 혼자서만 품고 사는 마음의 상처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지만 밤이 되면 더욱 또렷해지는 이 서운함과 그리움. 이것은 약함이 아니라 그만큼 사랑하며 살아왔다는 흔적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이렇게 조용한 거실 한가운데서 우리는 말없이 자신의 마음을 견디며 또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조용한 밤을 보내고 나면 마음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불을 끄고 누워도 생각은 더 또렷해집니다. 낮에는 애써 덮어두었던 마음이 밤이 되면 슬그머니 고개를 들고 우리는 자식의 무심한 모습 하나를 붙잡고 온갖 이야기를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혹시 내가 무슨 말을 잘못한 건 아닐까? 지난번 통화 때 괜히 잔소리를 한 건 아닐까? 며느리나 사위 눈치를 보느라 나를 일부러 피하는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은 생각을 물고 늘어지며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답을 알 수 없는 질문들이 머릿속을 빙빙 돌다 보면 잠은 멀어지고 마음만 점점 무거워집니다. 우리는 걱정을 하면 뭔가 대비를 하는 것 같고 마음을 쓰는 것 같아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돌아보면 그 걱정 속에는 사실 확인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식이 전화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 하나만 있을 뿐인데 우리는 그 위에 수십 가지 의미를 덧붙입니다. 그러나 차분히 생각해보면 자식의 침묵은 부모에 대한 미움이 아니라 대부분 그들 삶의 무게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도 우리 젊은 시절처럼 먹고 살기 위해 하루하루를 버텨내느라 숨 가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뿐입니다. 부모를 잊어서가 아니라 잠시 돌아볼 여유를 잃었을 뿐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밤잠을 설쳐가며 그려온 걱정의 그림들 중 아홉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음이 앞서 만들어낸 상상일 뿐인데 우리는 그 상상에 스스로를 가두고 괴로워합니다. 어쩌면 자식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부모를 마음에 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그 표현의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우리는 말로 안부를 묻고 자주 얼굴을 보는 것이 사랑이라고 배웠지만 자식 세대는 바쁜 일상 속에서 마음만 품고 사는 법에 더 익숙한지도 모릅니다. 세대의 언어가 다르고 삶의 속도가 다르다 보니 서로의 마음이 중간에서 엇갈려 허공에서 흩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이 연락이 없다고 해서 내가 실패한 부모가 되는 것도 아니고 자식이 내 뜻대로 살지 않는다고 해서 내 인생이 헛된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의 계절을 살고 있고 우리는 우리의 계절을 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자식의 계절 속으로 들어가 꽃이 왜 아직 피지 않았느냐고 묻고 그 답이 없다고 스스로 상처를 받습니다. 사실 내 마음속에서 커진 서운함의 괴물은 자식이 만든 것이 아니라 내가 쌓아온 기대라는 거울에 비친 내 그림자일지도 모릅니다. 그 그림자를 자식이라 착각하고 미워하며 서운해하는 동안 정작 지금 내 앞에 놓인 평온한 시간은 조용히 흘러가 버립니다. 지금 이 순간의 숨, 따뜻한 방 안의 공기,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낸 내 몸과 마음은 그 자체로 충분히 귀한데 말입니다. 자식에 대한 걱정이 나를 잠식할수록 삶의 주인 자리는 조금씩 비워집니다. 이제는 한 번쯤 물어볼 때입니다. 나는 자식을 위해 걱정하고 있는가? 아니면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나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는가? 그 답을 알아차리는 순간 마음은 조금 가벼워지고 우리는 다시 지금이라는 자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앞서 우리는 마음속 서운함이 자식이 만든 상처가 아니라 내가 쌓아온 기대에서 비롯된 그림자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안다고 해서 마음이 곧바로 편안해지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하루 중 문득문득 자식 생각이 떠오르고 그때마다 마음은 다시 흐려집니다. 서운함에 사로잡혀 있으면 눈앞에 따뜻한 밥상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밥 한 술을 떠도 모래알을 씹는 것처럼 까칠하고 창가에 핀 꽃 한 송이도 어쩐지 시든 듯 보입니다. 마음이 어두우니 세상도 함께 어두워 보이는 것입니다. 자식에 대한 원망은 독한 안개와 같습니다. 이 안개는 지금 내가 누려야 할 소소한 기쁨들을 하나둘 가려버립니다. 따뜻한 햇볕, 이웃과 나누는 인사, 몸이 아직 걸어 다닐 수 있다는 사실조차 느끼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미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잠 못 이루던 밤도 허리 아픈 줄 모르고 일하던 날들도 모두 자식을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자체로 우리는 충분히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그런데도 왜 자식의 반응 하나에 내 노년의 행복이 흔들려야 할까요? 자식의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에 따라 오늘 하루의 기분이 달라지는 삶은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나의 행복은 그렇게 값싸게 흔들릴 존재가 아닙니다. 자식 때문에 속상해하며 보낸 시간 동안 우리의 몸은 조용히 늙어갑니다. 무릎은 조금 더 약해지고 눈가는 조금 더 침침해집니다. 그러나 그 변화를 느낄 새도 없이 우리는 마음속 서운함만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 소중한 오늘은 말없이 흘러가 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독 묻은 화살의 비유를 들며 말씀하셨습니다. 화살을 맞았을 때 누가 쐈는지 왜 쐈는지를 따지기 전에 먼저 화살을 뽑아야 한다고 하셨지요. 지금 우리 가슴에 박힌 서운함이라는 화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왜 그랬는지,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따지며 화살을 만지작거릴수록 상처는 깊어질 뿐입니다. 자식의 행동 그 자체보다 그 행동에 내가 붙인 의미가 나를 더 아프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는 알아차려야 합니다. 원망하는 마음으로 보낸 하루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하루만큼 우리의 생명력은 조금씩 깎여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시급한 일은 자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보는 일입니다. 자식은 자식의 삶을 살게 두십시오. 그리고 당신은 오늘 당신의 몫인 평온을 선택하십시오. 따뜻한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고 창밖을 바라보며 숨을 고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현재의 나를 돌보는 것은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자식에게도 짐이 되지 않는 당당하고 단단한 부모의 모습입니다. 걱정으로 오늘을 잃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남은 인생을 온전히 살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앞서 우리는 자식에 대한 서운함이 오늘의 평온을 어떻게 조금씩 갉아먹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질문 앞에서 부처님께서 평생 강조하신 단 한 가지 가르침이 다시 떠오릅니다.
바로 과거를 붙잡지 말고 미래를 앞당겨 걱정하지 말며 오직 지금 이 자리에 머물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마음을 편하게 가지라는 위로가 아닙니다. 수많은 번뇌의 뿌리를 꿰뚫는 삶의 방향이자 우리가 자식 문제로 괴로워하는 이유를 정확히 짚어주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자식에게 서운함을 느끼는 순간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마음은 거의 언제나 과거에서 시작됩니다. 그때 내가 얼마나 희생했는데, 그 시절에 나는 나를 돌볼 겨를도 없었는데라는 기억들이 줄지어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기억 위에 조용히 이런 계산이 덧붙습니다. 이만큼 했으니 이제는 이만큼 돌아와야 하지 않나. 이것이 바로 인과보응을 잘못 이해한 마음의 함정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과는 거래가 아닙니다. 주었으니 반드시 되돌려받아야 한다는 계산표가 아닙니다. 진정한 보시는 무주상보시, 즉 주었다는 생각조차 남기지 않는 나눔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르는 사이 마음속 장부에 빼곡히 기록을 해두고 그 장부를 밤마다 들춰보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자식은 그 장부의 존재조차 모르는데 우리는 혼자서 채권자처럼 서운해하고 있는 셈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자식에게 준 사랑은 흘러가는 강물에 띄워보낸 꽃잎과 같다고 하셨지요. 꽃잎은 이미 물살을 따라 멀리 떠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강 상류에 서서 왜 그 꽃잎이 다시 돌아오지 않느냐고 울고 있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것이 당연한데 돌아오지 않는다고 괴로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은 우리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우리를 통해 이 세상에 잠시 머물다 자기 길을 가는 독립된 인연입니다. 자식을 붙잡고 내 마음의 빈자리를 채우려 할수록 그 인연은 무거워지고 관계는 답답해집니다. 놓아주어야 비로소 관계도 숨을 쉬고 나 또한 자유로워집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지금은 바로 이 놓아줌이 가능한 자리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마시는 숨과 공기에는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다만 지금 숨 쉬고 있는 나만이 있을 뿐입니다. 부처님이 강조하신 현재란 집착이 비워진 상태를 말합니다. 과거의 공로를 내세우지 않고 미래의 보상을 요구하지 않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서면 마음의 파도는 자연히 잔잔해집니다. 자식에게서 전화가 오면 반갑게 받으면 됩니다. 오지 않으면 그 시간을 나에게 돌리면 됩니다. 억지로 의미를 붙이지 말고 억지로 해석하지 마십시오. 오고 가는 것에 매이지 않는 바람처럼 마음을 두십시오. 바람은 머물지 않기에 자유롭고 자유롭기에 상쾌합니다. 마음이 비워지면 놀랍게도 다른 것이 차오릅니다. 서운함이 빠져나간 자리에 자비심이 스며듭니다. 특정한 대상이 아니라 생명 그 자체를 향한 따뜻한 시선이 생겨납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지혜가 우리 삶에 작용하는 순간입니다. 자식을 향한 마음도 원망에서 연민으로, 기대에서 이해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지금에 머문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괴로움 대신 평온으로, 집착 대신 자유로 채우는 선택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현재란 바로 우리가 다시 가벼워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서는 순간 자식과의 관계도 나의 노년도 조금씩 부드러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지금에 머무는 것이 단순한 마음 다스림이 아니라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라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레 이런 질문이 따라옵니다. 이렇게 지금을 돌보는 선택이 정말로 자식과의 관계, 그리고 내 남은 인생까지 바꿀 수 있을까? 많은 시니어 분들이 이 대목에서 고개를 갸웃하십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분명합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기에 바꿀 수 없고 과거는 이미 지나갔기에 붙잡을 수 없지만 오직 지금의 선택만은 온전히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미래의 자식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면 의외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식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돌보는 일입니다. 자식이 혹시라도 미안해할까봐 일부러 우울한 표정을 짓거나 몸이 아픈 것을 과장하며 관심을 끌려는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그런 선택은 결국 서로에게 상처만 남깁니다. 자식은 부모의 불행을 짊어질 수 없고 부모는 자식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반대로 부모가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고 하루하루를 단정하게 살아갈 때 자식의 마음은 오히려 가벼워집니다. 부모님이 잘 지내고 계시구나라는 안도감이 생기면 그제야 자식은 죄책감이 아닌 진심으로 다가올 용기를 얻게 됩니다. 오늘 당신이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곧 미래의 씨앗이 됩니다.
건강한 음식을 차려 먹고 날씨가 허락하는 날엔 동네를 천천히 한 바퀴 걸으며 이웃과 인사를 나누는 일. 텔레비전을 끄고 조용히 차 한 잔을 마시며 내 숨소리를 들어보는 일. 이런 소소한 선택들이 모여 당신의 내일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자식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입니다. 돈이나 집이 아니라 나 스스로를 돌볼 줄 아는 부모의 모습 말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중도의 길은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는 삶입니다. 자식에게 매달려 자신을 잃지도 말고 그렇다고 마음을 닫아버리지도 말라는 뜻입니다. 기대를 내려놓되 미움을 키우지 않는 길, 거리를 두되 사랑을 거두지 않는 길입니다. 이 균형은 오직 지금의 선택을 통해서만 만들어집니다. 서운함의 말 한마디를 삼키고 대신 나 자신에게 건네는 칭찬 한마디를 선택해 보십시오. 오늘도 잘 견뎌냈다. 이 나이까지 참 애썼다. 이런 말들은 자식이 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목소리는 내 안에서 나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미래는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마음으로 숨 쉬고 어떤 방향으로 발을 내딛느냐에 따라 매 순간 새로 써 내려가집니다. 자식을 향한 기대를 내려놓는 순간 아이러니하게도 자식과 나 사이에 보이지 않던 벽이 서서히 허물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집착을 놓은 부모의 뒷모습은 조용하지만 깊은 품격을 지니며 그 모습이 오히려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자식의 효도를 기다리며 시간을 보내는 수동적인 삶에서 벗어나 나의 기쁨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능동적인 삶으로 방향을 트십시오. 그것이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삶의 지혜이며 노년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고 오늘 이 순간이 바로 그 변화를 시작할 가장 젊은 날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지금의 선택이 미래를 바꾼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말도 막상 마음이 요동칠 때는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자식 생각이 불쑥 올라오고 서운함이 다시 가슴을 두드릴 때면 마음 다잡아야지라는 생각조차 사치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누구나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한 길입니다.
바로 숨입니다. 마음속에서 다시 서운함이 꿈틀거리고 가슴이 답답해지면 먼저 하던 일을 잠시 멈추십시오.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다면 소리를 줄이고 설거지를 하던 중이라면 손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그대로 앉거나 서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코끝으로 들어오는 공기의 감촉을 느끼며 숨이 가슴을 지나 배꼽 아래까지 내려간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서두르지 말고 길게 숨을 내쉽니다. 이때 자식에 대한 생각, 말하지 못한 서운함, 가슴에 쌓인 응어리들을 함께 실어 보낸다고 마음속으로 그려보십시오. 숨을 내쉴 때마다 아, 하나 내려놓는다라고 속으로 말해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알아차림이 마음을 현재로 불러옵니다. 숫자를 하나부터 10까지 세며 호흡에만 집중해 보십시오. 하나, 들이마시고, 둘, 내쉬고. 그렇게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조금 전까지만 해도 머릿속을 가득 채우던 생각들이 서서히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마치 거센 바람이 지나간 뒤 호수가 다시 잔잔해지듯 마음도 자연스럽게 가라앉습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비유가 있습니다. 서운함은 당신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잠시 일었다 사라지는 감정의 파도일 뿐입니다. 파도가 아무리 높아도 바다 자체가 사라지지 않듯 감정이 아무리 요동쳐도 당신의 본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식의 말 한마디에 무너질 만큼 약한 존재가 아니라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깊은 바다와 같은 사람입니다. 호흡을 반복할수록 당신 안에 단단한 중심이 조금씩 살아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는 자식의 반응 하나에 하루가 통째로 흔들렸다면 이제는 아, 또 이런 마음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한 발짝 떨어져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숨이 주는 힘입니다. 숨은 늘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어제의 숨을 다시 쉴 수 없고 내일의 숨을 미리 가져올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숨을 느끼는 순간 우리의 마음도 자연스럽게 지금으로 돌아옵니다. 숨 하나에 온 세상이 담겨 있고 숨 하나에 평생의 시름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숨으로 돌아오십시오. 하루에 몇 번이라도 괜찮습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숨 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직 이 순간 숨 쉬고 있는 내가 진실이며 나머지는 마음이 만들어낸 이야기일 뿐입니다. 이렇게 숨을 통해 현재에 머무는 연습이 쌓이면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이런 깨달음으로 이어집니다. 아, 내 삶은 결국 이 숨들의 모임이구나. 그리고 그 깨달음은 마지막 단계에서 삶 전체를 바라보는 새로운 눈으로 당신을 이끌어 줄 것입니다. 숨을 따라 잠시 머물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그래, 숨을 쉬면 조금은 편해지는데 내 삶은 여전히 그대로 아닌가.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어느 날 한꺼번에 바뀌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지금이 조용히 이어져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거창한 깨달음이나 극적인 변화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지금 숨 쉬고 있는 이 순간이 바로 삶의 출발점이며 동시에 도착점이기도 합니다. 이제 당신의 눈앞에는 오직 지금이라는 길만 놓여 있습니다. 어제의 후회도 내일의 걱정도 잠시 옆으로 비켜 서 있습니다. 자식에 대한 서운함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음이란 원래 그렇게 쉽게 정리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서운함이 올라올 때마다 그것을 없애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마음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린 뒤 다시 숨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 반복 속에서 마음은 서서히 힘을 잃고 삶은 조금씩 단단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자기를 등불로 삼고 법을 등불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누군가에게 기대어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식을 등불로 삼아 내 삶을 비추려 하지 말라는 깊은 가르침입니다. 자식은 자기 삶을 살아가기도 벅찬 또 하나의 등불일 뿐입니다. 그 불빛이 멀어졌다고 해서 당신의 길이 어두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 안에는 이미 충분히 밝은 등불이 있습니다. 다만 그 불빛을 자식에게만 향하게 두었을 뿐 정작 나 자신을 비추는 데 쓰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제 그 등불을 당신 쪽으로 돌려보십시오. 내 몸이 오늘 얼마나 애썼는지, 내 마음이 얼마나 오래 참고 견뎌왔는지를 가만히 바라보십시오. 내가 나를 온전히 수용하고 인정하기 시작하는 순간 세상 그 누구도 나를 외롭게 만들 수 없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실패나 버림이 아니라 비로소 나와 다시 만나는 귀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은 고독이 아니라 수행이며 공허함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자식의 연락을 기다리며 쌓아두었던 에너지는